안녕하세요. 젬백스 주주님들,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바이오 시장 폭탄이 터졌죠. 금요일날 장 마감 이후로 젬백스의 알츠하이머 신약 이 지브이 텐오원이 글로벌 이상에서 사실상 실패를 선언했습니다. 정규장에서 급등했지만 장 마감 후 애프터마켓에서 바로 하한가로 직행을 했어요. 지금 젬백스 주주분들은 멘붕일 겁니다. 대체 뭐가 문제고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냉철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젬백스 알츠하이머 치료제 지브이 텐오원 글로벌 임상 이상은 임상적 실패로 판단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일부 정신나간 인간들 뭐 오히려 호재다, 지금을 사야 된다, 이런 멍멍이 소리 완전 편향적이죠. 주주들 조회수나 빨자고 더 담으라고 할 수 있지만 진짜 멍멍이 소리예요. 핵심은 간단합니다. 임상 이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 차 유효성, 유효성 지표죠. 에이다스콕 일레븐 알츠하이머 인지기능 척, 평가 척도의 열한 개 항목 버전인 건 알고 계시죠? 이 점수를 위약, 즉 가짜약 대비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개선시키지 못했다는 건 임상 실패나 마찬가지예요. 통계적 유의성을 판단하는 p-value, P값이 영 점 영오 이하여야 효과가 있다고 보는데 이번에 나온 값은 영 점 팔구에서 영 점 구구입니다. 이건 우연의 결과일 확률을 배제할 수 없다는 거예요. 즉, 약을 먹으나 안 먹으나 인지기능 개선에는 차이가 없었다는 겁니다. 효능 입증 실패, 임상 실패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다만 한 가지 긍정적인 부분은 안정성은 확보했다는 겁니다. 안정성은 치명적인 부작용인 아리아도 한 건도 없었다고 해요. 안전하긴 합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안전하지만 효능이 없다는 건 상품성이 없다는 뜻과 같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보통 종목을 무조건 좋게 이야기해야 구독도 늘어나고 조회수도 빨립니다. 근데 뭐 임상 실패를 아니면 효능이 없고 상품성이 없는 걸 제가 뭐 홍길동도 아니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할 수는 없잖아요. 주주님들 기만하는 건 간단합니다. 오히려 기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 한마디면 어 제대로 된 전문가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하, 답답하죠. 그러면 젬백스 이제 하위군 분석이나 바이오마커 분석 등을 통해서 특정 환자군에서라도 유의미한 신호를 찾아서 삼상을 재설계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건 쉽게 말해 그냥 마지막 희망을 건 리스크 베팅입니다. 이대로 그냥 어, 우리 이제 접을게요, 실패했네요 하면 주주들의 원망 그리고 주가 관리 안 되잖아요. 이렇게라도 얘기를 해야겠죠, 당연히. 이 분석에서 명확하고 통계적으로 신뢰할 만한 근거가 나오지 않는다면 수천억이 드는 이 삼상 투자는 사실상 정당화되기 어렵습니다. 곧바로 자금 조달 리스크 현실화될 수 있어요. 누가 투자를 할까요? 이상이 이렇게 유의성이 없는데. 그렇다면 우리 주주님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현 시점 결론은 임상 실패입니다. 단기적으로 주가의 추가적인 하락 압력 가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수적인 투자자분들, 아니 보수적이라기보다는 그냥 상식적인 주주님이라면 즉시 포지션을 축소하고 회사가 앞으로 공개할 하위군 데이터가 진짜인지 냉정하게 검증될 때까지 그냥 관망해야 합니다. 공격적인 투자자 주주님들, 소위 말하는 강성 주주님들도 회사가 에프디에이와 협의한 구체적인 삼상 재설계 가이드라인과 충분한 자금 조달 계획을 투명하게 공개하는지 반드시 확인해야겠죠. 불확실성이 극도로 높아진 지금 감정적인 판단보다 냉철한 데이터 분석이 필요합니다. 회사가 공개할 다음 데이터와 재무 계획을 면밀하게 추적하시길 강성 주주님들에게 제가 권고드리고요. 낙관적인 베팅은 금물이에요. 절대 하지 마세요. 일단 차트 보면서 구천 원짜리가 기대감 때문에 칠만 이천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누군가가 뭐 의도적으로 올렸건 아니건 이건 뭐 중요하지 않아요. 주가가 이만큼 많이 올랐는데 추세가 여기서부터 지금 꺾였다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추세가 언제 꺾였습니까? 여기서 꺾였어요. 여기를 돌파 못하고 내려오면 적어도 이 구간, 이 구간에서는 정리를 했었어야 된다는 겁니다. 탐욕이 보통 이럴 때 눈을 가리거든요. 임상 이상 결과 발표 애프터마켓 시간 내조 삼십 퍼센트 하한가 급락 맞았어요.
근데 과연 월요일날 이 하한가가 풀릴까요? 이건 모르죠. 누군가 의도적으로 올렸다가 누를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개미들을 더 물량을 넘기기 위해서요. 근데 저는 모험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오만 원대까지 갔던 게 단숨에 삼만 원 초반대까지 무너졌어요. 그리고 더 열받는 건 바이오 종목은 끝을 보면 안 되는데 임상 결과 발표되는 날 기대감 때문에 올랐다가 시간외로 무너졌다는 겁니다. 장 마감 때까지 타신 분들은 이 하락을 그대로 맞았어요. 구름대 하단은 그냥 완전히 이탈했고요. 사백사십팔 일선 보이시죠? 장기 이평선 그리고 볼밴 하단 그리고 중기선 추세선 붕괴됐습니다. 거래량도 급등을 했고요. 공포성 손절이 한꺼번에 쏟아진 구간이에요. 패닉 셀이죠. 조금 크게 보면 과매도 구간 진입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단순 반등 신호로 보기는 어려워요. 그래도 뭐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 이렇게 삼십 선까지 내려왔고 엠에이씨디 시그널 역배열에 뭐 기술적 반등 여력은 있지만 반등 후 재차 눌릴 가능성이 더 크다. 급락 후 단기 반등 나올 가능성은 조금 있습니다. 근데 이 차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더 높아요. 월요일날 하한가가 풀리지 않잖아요. 그러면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두드려 맞는 건 불가피해요. 거래량이 거의 뭐 매도 절정 이렇게 늘었잖아요. 외인 기관 일단 매도세를 봐야겠지만 하한가 안 풀리면 일단은 여기 사백사십팔 일선 보이시죠? 이만 칠천 원, 이만 팔천 원 이하까지도 가능성을 열어놔야 됩니다. 임상 결과로 신뢰 하락. 기술적으로는 중기 추세선도 붕괴. 단기 반등 가능성은 존재하지만 구조적 약세 흐름. 결국 젬백스 지금 뭐 투자 종목이 아니에요. 그냥 관망입니다. 이건. 향후 삼상 설계 발표나 추가 파이프라인 소식이 나오기 전까지 일단은 중장기로 접근하실 생각은 금물이고요. 여긴 초단기 매매예요. 이렇게 쭉 눌렀다가 dead cat bounce 이렇게 나오는 구간이 있잖아요. 초단기 매매입니다. 그것도 손이 느리거나 스탑 로스 못 걸 분들은 쳐다도 보지 마세요. 주가는 늘 기대감이 만든 거품 위에 서 있습니다. 젬백스의 진짜 바닥은 차트가 아닌 신뢰 회복이 먼저일 거예요.
그리고 모르죠. 또 다음 주에 깜짝 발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 제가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께는 젬백스 혹시라도 그런 매도를 언제 해야 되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매매 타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물론 단기 급등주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문자 보시면 엘에스테라유텍까지 단기 급등주 종목 계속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떤 거냐? 딱 한 종목씩 매수 이후로 종목 교체, 매수 이후로 종목 교체, 매수 이후로 매도 종목 교체, 이렇게 한농화성 보이시죠? 그 전에 엑스게이트, 엑스게이트 보이시죠? 이렇게 한 종목씩 수익을 좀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냐? 스노우볼 효과예요. 복리죠. 투자금 백만 원으로 지금 팔백이십만 원까지 불렀습니다. 수익률. 단위로 보면 별거 아니겠지만 복리로 계산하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 중입니다. 작년 시월부터 일월, 이월부터 오월, 유월부터 팔월 다 일억 만들기 성공을 했어요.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번호 보이시죠? 여기 젬백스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젬백스의 정확한 매매 타점 그리고 단기 급등주 종목 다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영상 설명과 댓글 고정해 보면 이렇게 설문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문자 바로 보내실 수 있는 링크도 있어요. 위에 링크 터치하시면 제 직통번호로 문자는 세팅이 되어 있고요. 전송 버튼 아니면 여기 큐알코드 보이시죠? 카메라만 갖다 대시면 됩니다. 가장 빠른 방법은 아래 직통번호로 젬백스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독만 받을게요. 이거 혹시라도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유료 돈 받고 하는 거 아닙니다. 구독만 눌러주시면 제가 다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저도 구독자 만 명을 만들기 위해서요. 올 연말이나 빠르면 내년 초까지 구독자 만 명 돌파, 이걸 노리고 제가 구독 하나만 받겠습니다. 아래 직통번호로 젬백스 보내주시면 일단은 어, 언제 팔아야 될지 제가 문자 바로 월요일날 장 전에 보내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기 급등주 종목도 다음 주부터 나갑니다. 일주일만이라도 그냥 받아보시고 예, 매매 따라 하실 수 있으신 분들 그냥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돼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꼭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 좋아요가 적어도 오십, 백은 넘어야 후속 영상이 나오겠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